7장. 엘리사가 말하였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릴 것이다. 그러자 왕을 부축하던 대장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들을 내신다고 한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참으로 그대가 두 눈으로 그것을 보기는 하겠지만 먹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때 성문 입구에 나병 환자 넷이 있었다. 그들이 서로 말하였다. 왜 우리가 여기 앉아서 죽기만을 기다려야 하오? 우리가 성 안으로 들어가자 라고 하여도 성 안에 기근이 들었으니 거기서 죽을 것이고 여기 앉아 있어도 죽기는 마찬가지 아니요? 그러니 차라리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에 가서 투항합시다. 그들이 우리를 살려주면 사는 것이고 우리를 죽이면 죽는 것이요. 그래서 그들은 어스름한 저녁에 일어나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으로 갔다. 그들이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 가장자리에 이르러 보니 그곳에는 한 사람도 없었다. 주님께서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에 병거 소리와 말소리, 곧 큰 군대 소리가 들리게 하심으로 각 사람이 자기 동료에게 이렇게 말하였던 것이다. 이스라엘 왕이 헷사람의 왕들과 이집트 사람의 왕들을 고용하여 우리를 치러 오게 하였구나. 그리하여 그들은 어스름한 저녁에 일어나 도망하였다. 자기들의 천막과 말과 나귀를 버려두고 온 진영을 그대로 둔 채 목숨을 건지려고 도망친 것이다. 그 나병 환자들은 진영 가장자리에 이르러 한 천막에 들어가 먹고 마시기 시작하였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은과 금과 옷을 가지고 나와 숨겨두고 다시 가서 다른 천막에 들어가 그곳에서도 물건들을 가지고 나와 숨겨두었다. 그러다가 그들이 서로 말하였다.
우리가 하는 일은 옳지 않소. 이 날은 좋은 소식을 전할 날인데 우리가 잠잠히 있지 않소? 우리가 동이 틀 때까지 지체한다면 우리의 죄가 우리를 찾아낼 것이오. 자, 그러니 이제 가서 왕궁에 알립시다. 그리하여 그들은 가서 성의 문지기들을 향하여 큰 소리로 말하였다. 우리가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에 갔더니 그곳에는 한 사람도 없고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들은 매어져 있고 나귀들도 매어져 있으며 천막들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러자 문지기들이 외치며 이 소식을 왕궁 안에까지 전하였다. 왕이 밤중에 일어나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시리아 사람들이 우리에게 하려는 일을 내가 말해주겠소. 그들은 우리가 굶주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소. 그래서 그들은 저들이 성에서 나오면 사로잡고 성 안으로 들어가자 라고 하면서 진영 밖으로 나가 들판에 숨어 있는 것이오. 왕의 신하들 중 하나가 말하였다. 몇 사람에게 성 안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몰고 가게 하십시오. 그들은 성 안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나 마찬가지이며 망해버린 이스라엘 온 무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그들을 보내 살펴보게 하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병거 2대와 그 말들을 끌어내니 왕은 시리아 군대를 뒤쫓도록 그들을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상황을 살펴보시오. 그들이 시리아 군대를 뒤쫓아 요단강 쪽으로 가보니 길에는 온통 시리아 사람들이 황급히 도망하느라 던져두고 간 의복과 장비들이 가득하였다. 전달자들은 돌아와 왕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였다. 그러자 백성은 나가서 시리아 사람들의 진영을 약탈하였다. 그리하여 여호와의 말씀대로 고운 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보리 2 스아가 한 세겔에 팔렸다. 왕은 자신을 부축하던 대장을 성문 관리 책임자로 임명하였다. 그런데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고 지나가니 그가 죽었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내려갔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에, 고운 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에 팔릴 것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그 대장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들을 내신다고 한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자 하나님의 사람이 참으로 그대가 두 눈으로 그것을 보기는 하겠지만 먹지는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이 그 대장에게 일어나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고 지나가니 그가 죽은 것이다.